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삼성전자의 로봇산업 투자처럼 현대차 그룹이 전기차에 이어 UAM 투자 소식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관련되어 UAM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증시는 매우 어렵지만 전체적으로 살펴볼 만한 뉴스가 있는지 투머치팍이 점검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만은 가치투자를 꿈꾸는 투머치팍입니다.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8월 12일 현재 국내 증시는 코스피는 0.98% 하락하였고 코스닥은 0.87포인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거래소와 코스닥 모두 개인만 물량을 사들이는 형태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미국 증시 나스닥과 다우존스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 금리 급등이 가장 큰 시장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도 나흘째 신저가로 계속해서 주가가 떨어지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고요. 2월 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에 에너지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인플레이션 공포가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미국 페드의 기준금리 인상 속도가 가속화될 수 있다는 시각이 국채 금리에 반영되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고요. 지난밤 뉴욕 증시 다우지수 1.19%, 나스닥도 2.18%나 하락하면서 아시아의 전체적인 지수가 떨어지는 모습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또 인구 2,500만 명의 중국 경제 수도 상하이의 경제 봉쇄가 16일째 이어지고 있는 점도 시장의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하루 동안에만 상하이에서 2만 3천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방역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는 올해 경제 성장률을 5.5% 안팎으로 목표를 제시했지만 코로나19 감염 확산 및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폭등과 글로벌 인플레이션, 또 부동산 침체 등의 지속적인 여파로 인해서 목표 달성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비관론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쌍용차 인수를 누가 할 것인가에 대한 시장 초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금일 KB증권이 쌍방울의 쌍용차 인수 자금 조달 부분의 의사를 철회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이 급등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쌍용차 인수 소식을 띄워놓고 이미 주가를 팔아서 계열사들이 주식을 처분해서 차액을 받다는 의혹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산업은 지난 7일 입장문을 통해서 이번 주식 매도는 차익이 아닌 손실이 발생한 건이라며 차익 실현 논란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까지 하고 있는데요. 쌍방울그룹의 쌍용차 인수 과정에서 잡음이 계속되자 KB증권이 부담을 느끼고 인수자금 조달 의사를 철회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KB증권 관계자는 제출한 금융참여 의향서는 법적 구속력을 갖지 않는다면서 제출 역시 딜을 제안하는 초기 과정상 절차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쌍방울 그룹이 계열사 광림을 주축으로 쌍용차 인수를 밝혔을 당시부터 쌍방울의 자금력 부족을 의심하는 눈길이 적지 않았다는 의심의 눈초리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KG그룹이 쌍용차 인수전에 뛰어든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약 3, 4일간 정도 KG 관련 그룹사들이 전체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 확인되고 있는데요. KG 동부제철 우선주, 다시 이름이 바뀐 부분은 KG스틸 우선주입니다. KG스틸 우선주는 거래정지 예고에도 닷새째 상한가에 도달하면서 무서운 테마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쌍용차 인수전이 시장의 테마를 이끄는 가운데 금일 같은 경우에는 셰일가스라든지 시멘트, 레미콘, 페인트 관련주 쪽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침체된 가운데서는 반도체 재료 부품 쪽에서 ENF 테크놀로지가 눈에 띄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성DS, ISC, 월덱스를 기점으로 살아난 듯한 흐름이 보여지고 있고요. K뉴딜 지수라든지 정유, 화폐, 2차전지 관련주들은 다시 한번 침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SK텔레콤 주가가 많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금리 인상기에도 오르고 있는 피난처가 된 통신주가 좋다는 의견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KT와 SKT 서로 누가 더 좋은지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이 나뉠 만큼 통신 3사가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는 모습 기대가 되고 있고요. 금리 상승기에는 역시 경기 방어주에 대한 기대감이 더해질 것이라는 부분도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규제 완화 소식도 주가 상승에 영향을 끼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5G와 AI 다양한 부분으로 통신 쪽에서 산업이 한방에 뜨진 못하지만 서서히 좋아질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고요. 천연가스 가격 급등 소식으로 도시가스 쪽에서 GSE와 대성에너지, 경동도시가스를 비롯한 도시가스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이 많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에너지라든지 가스 관련된 기업들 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데요. 서울가스 역시 계속해서 배당락을 이어지면서도 올라가는 모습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대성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54%를 기록하였지만 순이익이 돌아서면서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1년 이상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잠시 미국 증시 쪽으로 눈을 돌려보시면 월가가 뽑은 최고 애널리스트가 꼽은 top pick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갈륨 나이트라이드 기반의 반도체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라는 종목을 주목해보자는 의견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부분 반도체는 실리콘 소재 웨이퍼로 제작이 되고 있는데요. 갈륨 나이트라이드는 실리콘보다 열에 강하고 신호 처리 속도가 실리콘 소재 웨이퍼보다 10배 이상 높기 때문에 전력 변환 효율이 높고 소형화와 경량화가 가능하다는 부분에서 주목받는 기술이지만 공정 과정이 매우 어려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나비타스 반도체 선두주자 중 한 곳이 될 것이라는 내용으로 나비타스 세미컨덕터라는 기업을 한번 주목해보자는 의견 나오고 있고요. 애널리스트 5명 모두 매수 의견을 내면서 목표 주가를 16.40달러까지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이코인데요. 1차 전원의 전력을 전자회로에 필요한 직류로 변하는 modular 전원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휴대용 디지털 장치가 보급화된 현대사회에서 필수적인 modular 전원 시스템의 설계라든지 제조, 마케팅 등 프로세스 전체를 맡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객사로 엔비디아라든지 IBM, AMD, 테슬라, 구글까지 커버하고 있다는 부분이 눈에 띄고 있고요. 지난해 11월 162달러로 최고점을 찍고 현재 62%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바이코는 반도체 칩 공급난이 영향을 줬다는 부분으로 앞으로는 다시 상승할 수 있다는 85.7%의 상승 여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크레도 테크놀로지도 볼턴 애널리스트 top pick 중에 하나로 또 뽑히고 있는데요. 반도체 설계와 개발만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fabless 기업인 크레도도 주목해보자는 의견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에 이어 금일까지 미국 천연가스 가격이 공급 우려 속에 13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다는 소식으로 관련 주가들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코로나 봉쇄 속에 LNG 수입이 급감되고 있고 세라믹마저 생산이 일부 중단되고 있다는 소식 전해지고 있는데요. 천연가스 선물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최고치 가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종합 상사 쪽에서 GS글로벌, 현대코퍼레이션, LX인터내셔널 같은 기업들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증권은 8월부터 시작될 유럽의 러시아산 석탄 수입 금지 효과가 전반적인 에너지 가격의 도미노 상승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12일 밝혔는데요. 이날 보고서에서 2020년 글로벌 발전원에서 석탄이 차지하는 비중은 아시아에서 57.2%로 가장 높고 북미와 유럽이 각각 17%, 14.8% 수준이라면서 아시아는 통상적으로 석탄이 기저발전원이라고 설명이 되고 있고요. 러시아 석탄 수입 금지를 포함하는 대러 제재를 유럽연합이 채택하게 되면서 관련된 에너지 가격이 도미노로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반도체 재료 부품 쪽에서는 ENF 테크놀로지와 같은 기업들이 최근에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주로서 또 유연탄 공급 차질이 우려된다는 소식에 시멘트주가 판가 가격 상승과 함께 강세를 띠고 있는데요. 시멘트 대란이 우려되는 모습으로 고려시멘트, 성신양회, 한일현대시멘트, 아세아시멘트, 한일시멘트까지 전체적으로 시멘트 가격의 섹터가 상승하는 모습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금일 나온 증권사 리포트는 SGC 에너지와 현대건설, 건설 쪽에 하나씩 리포트가 확인되고 있고요. 코스맥스라든지 한국콜마, 클리오, LG생활건강과 같은 일반 소비재 관련된 화장품 쪽의 리포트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롯데하이마트, 현대홈쇼핑, GS리테일과 같은 유통 소비재 쪽으로도 계속해서 buy 의견들이 더해져 오고 있는데요. 금리 인상 시기에 가치주처럼 좀 눌리는 종목들 서서히 올라가지 않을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주목해볼 만한 뉴스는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의 미국행 소식인데요. 전기차와 UAM 쪽에 투자가 좀 구체화될 수 있을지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 전기차 생산 관련 의사 결정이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투자 결정이 구체화될지 관심이 더해지고 있는데요. 현대차 그룹의 미국 내 도심항공 모빌리티 독립법인인 슈퍼널 관련 투자 계획도 관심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UAM 관련주 서연이화, 베셀, 네온테크 같은 우주항공 쪽까지 같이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미국 내 UAM 사업 관련 투자 발표 가능성에 관심을 두는 이유는 지난 2020년 미국 내 UAM 사업 관련 독립법인을 이미 설립하였고요. 전기 수직 이륙장치 연구 개발을 진행해 오고 있고 지난해 11월에는 독립법인의 이름을 슈퍼널로 확정이 되었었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올해 중에 캘리포니아의 연구시설 개설 등 사업 영역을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밝혀오고 있고요. 대규모 R&D 인력 채용에 나서면서 미국 내 UAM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최적화된 완전 전동화 UAM 모델 개발을 완료하고 2030년대에는 인접한 도시를 연결하는 지역 항공 모빌리티 기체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현대차 그룹과 같은 대기업군이 UAM 투자에 뛰어들게 되면 전체적으로 UAM 관련주들이 로봇처럼 올라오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치투자 아이디어로 인탑스라는 기업의 리포트를 하나 가져와 보았는데요. 인탑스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케이스, 모바일 쪽에 관련된 기업이기도 하지만 안정적인 매출액과 높은 영업이익에 대한 기대감, 또 신사업 부분에 대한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있다는 좋은 소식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가치주이자 성장주로서 꾸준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좋아지는 부분을 한번 지켜보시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이베스트 투자증권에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계속 좋아지는 이런 시장 업황을 잘 분석해 주고 계십니다. 특히 1분기에 신사업 부분의 아이템 다각화에 따른 valuation 재평가를 기대하자는 의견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고요. 실적 개선에 따라서 올해 영업이익 39.5% 좋아질 것으로 상향 조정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장기금융 자산 280억 원, 순현금 2,727억 원, 투자 부동산만 해도 700억 원 합한 3,707억 원을 이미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적 안정성을 바탕으로 한 인탑스라는 기업을 안정적인 투자주로 지켜보시면 좋지 않을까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인탑스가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는 바로 2월 8일 기사를 보시면 한전 KPS 남부발전과 함께 나주 연료전지 발전에 투자한다는 소식이 확인되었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사업으로 확대한다는 신사업 확대에 대한 의견이 확인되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인탑스가 태양광과 풍력, 수소 등 신재생 에너지 사업 확대를 통한 신성장 동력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분석이 더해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시장 수요가 높은 만큼 안정적인 투자 수익률 확보가 가능할 것으로 인탑스 관계자는 예측이 되고 있고요. 총사업비 1,670억 원 규모로 인탑스와 한전 KPS, 한국남부발전 등이 공동사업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수소에너지 발전은 미래 친환경 에너지 분야로 급부상하고 있는 평가를 받고 있죠. 2050년 글로벌 수소경제시장이 3천조 원 규모로 예상되면서 세계적으로 많은 기업이 수소시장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인탑스의 신재생에너지 투자는 2016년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 2018년에도 경북 영덕군에 있는 풍력발전소에 사업주로 참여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발전소는 2024년도 가동에 들어갈 예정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스마트폰 케이스, 모바일 쪽에 관련된 인탑스이지만 플라스틱 사출 기술력을 앞세워 미국 로봇 기업 베어로보틱스의 자율주행 서빙 로봇과 SD바이오 센서의 진단키트를 생산하는 등 제조 전문 플랫폼으로서 도약하고 있는 부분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최근에 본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과 엮어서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기업들이 모멘텀이 크게 나타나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베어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2년 전 소프트뱅크의 대규모 투자를 받아서 북미, 일본 쪽에 서빙 로봇을 또 공급하고 있습니다. 인탑스는 지난해 매출만 약 1조 700억 원, 영업이익 910억 원을 달성했을 것으로 분석이 되었는데요. 새로운 성장 동력을 바탕으로 얼마나 지속적으로 확장시킬 수 있을지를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가치투자 아이디어로 투머치팍과 함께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에 이어 UAM 투자 소식을 살펴보셨고요. 인탑스와 같이 매출과 순자산 현금 가치가 튼튼한 재무구조의 안정성을 띈 기업을 바탕으로 다양한 산업과 연계하여 확장성이 높아지는 신사업 부분까지 성공을 시킬 것으로 예측되는 기업들을 중심으로 가치주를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지금까지 마음만은 가치투자를 꿈꾸는 투머치 팍이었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